안녕하십니까. 6월 15일 주사랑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강단 메시지의 제목은 우리에게는 새로운 살길이 있습니다 였습니다. 휘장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께서 그의 육체를 휘장처럼 찢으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 살길을 만났습니다. 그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크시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함으로 누리며 살며 살길을 알지 못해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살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생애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죽을 일이 있어도 살아나고 살리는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 오전 예배 후 청화병원 예배가 있었습니다. 예배에 앞서 특별 찬양이 있었고 참석한 많은 분들이 은혜와 치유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에는 뷰티 위아사 지교회 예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70인 전도학교 및 캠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기도와 참여 바랍니다. 제9회 2025년 세계중직자대회가 부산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중직자 237 5천 시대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대회에는 본교회 중직자들이 참석해 성취될 언약의 말씀을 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인셀덤 지교회 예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 찬양기도회는 치유선교위원회 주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금토일 시대의 주역들이 토요 핵심 예배에 모이고 있습니다. 심순보 권사님께서 심장질환으로 파티마 병원에 입원 중이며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주간 집회 안내입니다. 2025년 목회 사무원 여름학기가 덕평 RUTC에서 진행됩니다. 주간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기관별 포럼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 찬양 기도회는 건축위원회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70인 제자 캠프팀 및 전도학교가 본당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 핵심 예배가 오전 9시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매 주일 오전 교구장, 구역장, 구역사역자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산업선교회 모임이 매 주일 4층 목양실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경남 유아유치 서밋스쿨을 위한 기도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4층 목양실에서 교구장 모임이 있으니 참석 바랍니다. 6월 22일 담임 목사님께서 라오스 선교 캠프를 앞두고 계십니다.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237 화요전도 제자 훈련이 6월 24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중직자 기획위원회 모임이 7월 6일 주일 오후 예배 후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28차 세계 Remnant 대회가 등록 중입니다. Remnant 리더 수련회는 7월 24일부터 26일까지, 본대회는 7월 29일부터 8월 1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자세한 등록 문의는 사무실로 바랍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